안녕하십니까. 디카시 한마당입니다. 오늘은 11월 20일 월요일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림은 마을 그 행사인데 오래간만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기간 동안 하지 못했던 행사를 올해 거진 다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이런 날 올까 생각했는데 세월이 가니까 오기는 옵니다. 여러분도 항상 어려움이 있을 때는 기다리면 좋은 날이 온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목, 내가 1등. 준비, 땅! 만국기가 하늘을 달린다. 눈과 입도 날아간다. 금메달은 단연 대한민국. 짝짝짝 짝짝. 역시 참 가을날 참 좋은 날입니다. 그리고 우리 옛날에 2002년도 월드컵도 생각이 납니다. 날씨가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디카시 포에버.